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자, 보시죠, 보시죠, 보시죠. 인쇄할 쇠자입니다. 인쇄할 쇠자. 자, 집에서 수건에다가 칼을 이용해서 인쇄한다. 그래서 자, 인쇄할 쇠자 되겠습니다. 인쇄할 때 인 도대체 무엇일까? 자, 울타리 안에 자, 있는 벼슬아치에게 자, 도장을 몰아준다 해서 도장인자 이런 배우셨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인쇄 되겠습니다. 인쇄, 인쇄죠? 자, 쇠자 뒤 여러분들. 자, 서서 나무를 보다가 도끼로 나무를 찍으니까 자, 새로워졌다. 주변이 새로워졌다. 그래서 쇄신한다. 새롭게 변한다. 쇄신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를 별자. 다를 별자는 자, 요렇게 쓰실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칼에다가 힘을 주니까 말하는 게 달라진다. 그래서 다를 별자 되겠습니다. 다를 별자. 자, 다를 별자 앞에다 여러분들 두 땅이 함께 있던 옛날에 마음으로 서로 아꼈다. 그래서 아낄 석자죠. 석별이라고 하면은 자, 아쉽게 이별하는 것을 석별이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음, 또 역자 되겠네요. 또 역자. 자, 갓을 쓰고 칼을 들고 있는 여덟 명이 또 있다. 그래서 또 역자입니다. 또 역시 있다. 그래서 또 역자. 역시는 뒤에 오를 시자를 써주시면은 역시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발자취 적자네요. 발자취 적자. 자, 갓 쓰고 칼 들고 있는 여덟 명이 또 있으니까 자, 그들의 발자취를 보고 알았다. 그래서 발자취 적자입니다. 발자취 적자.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자, 귀, 가운데로 모인 재물은 귀에서 그것을 남기고 떠났다. 그래서 남길 유자죠. 유적이라고 하면 남기고 간 발자취 유적 되겠습니다. 다음은 앞전자 볼게요. 앞전자. 요 풀을, 풀을 요 달 모양의 칼, 요렇게 생긴 칼로 자, 앞에부터 칼로 앞에부터 끊어간다. 앞에부터 뒤져본다. 앞전자입니다. 앞에부터 뒤져본다. 뒤, 앞전자. 자, 그리고 작고 작은 것이 천천히 천천히 많은 것에 뒤를 따른다. 뒤후자죠. 전후. 반대자 되겠습니다. 전후죠. 그렇습니다. 앞에다가 자, 비가 오는, 비 맞은 사람처럼 중얼거리는 자, 사람과 사람이 만든 무당의 신령이다. 그래서 신령영자죠. 그래서 영전이라고 하면은 자, 귀신의 앞을 영전이라고 하죠. 제사 지낼 때 영전. 자, 다음은 찌를 자자 한번 볼게요. 찌를 자자. 자, 묶여있던 것을 칼로 찔렀죠. 칼로 찔러서 찌를 자자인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트여, 터져 있습니다. 자, 앞에, 앞에서부터 열었죠. 그래서 여기 터져 있는 거예요. 자, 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찌를 자자 되겠습니다. 찌를 자자. 찌를 자자 뒤에 여러분들 아까 나왔던 바로 그 글자, 객자 들어가면 자객, 찌르러 친히 방문해 주신 손님. 그래서 자객 되겠습니다. 자객이 암살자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손톱 달린 짐승이 작고 작은 짐승이 멀리서부터 안으로 들어와서 손으로 잡으려고 하다가 보니까 새가 날아가서 어지러워졌다. 그래서 난자하다. 그럼 마구 찔러대는 것을 난자라고 하죠. 자, 보겠습니다. 꾀책자.
자, 이 묶여있는 것을 풀었죠. 이렇게 묶여있는 것을 푸니까, 자, 대나무로 가린 꾀가 있었어요. 대나무로 가린, 자, 그리고 꾀를 썼었습니다. 이 인간들이. 그래서 꾀책자입니다. 꾀책자. 꾀책자. 꾀를 부려서 움직인다. 책동 되겠죠? 책동. 책동 되겠습니다. 책동이라는 것은 사십구에 쓰기 문제 나왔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고 작은, 자, 여자가 묘하다. 그래서, 자, 묘책, 묘한 꾀라. 그래서 묘책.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절제할, 절제하다, 자르다. 두 동강 내다 절제할 제자 되겠습니다. 자, 소고기 나오네요. 소고기, 맛있는 소고기. 소고기를 수건에 싸서, 수건에 싸서 칼로 절제한다. 그래서 절제할 제자입니다. 절제할 제자. 그래서 뒤에다가 여러분들, 자, 집안에 햇빛과 달빛이 들어와서 개가 싫어해서 흙을 눌렀다 해서 누를 압자죠. 그래서 제압 되겠습니다. 제압, 제압한다. 자, 그렇죠. 이 제자는, 자, 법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법도에, 자, 법도 제자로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열 명이 모여서 말로 허락했다. 그리고, 자, 오를 가짜 써서 허가한다. 허가제 되겠습니다. 허가제. 허가하는 제도, 허가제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을 제자 볼게요. 지을 제자. 자, 소고기를 수건에 싸서 말이죠. 수건에 싸서, 자, 칼로 절제한 다음에 옷을 지어 입었다. 그래서 지을 제자 되겠습니다. 가죽을만을, 가죽만을 드러내서 옷을 만들어 입었다. 옷을 지어 입었다. 지을 제자. 자, 지을 제자 앞에 여러분들 사람이 날마다 천천히 들어오니까, 음, 자, 옷을 겹쳐 입은 것 같다. 겹칠 복자죠. 복제라고 하면 똑같이 하나 더 만드는 것 복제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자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 자, 집에서 손으로 쓰는 당나라 말에, 자, 따르면은, 자, 쌀로 만든 엿이다. 엿당자죠. 제당, 설탕을 만드는 일, 제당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수건에다가, 수건을 이용해서 칼을 이용해 인쇄한다 해서 인쇄할 쇠자 되겠습니다. 자, 칼에다가 힘을 더 주니까 말하는 것이 달라진다. 다를 별자. 자, 갓 쓰고 칼 든 여덟 명의 사람이 또 있다. 또 역자, 또 역시 있다. 또 역자. 자, 갓을 쓰고 칼을 들고 있는 여덟 명의 사람이 있는 것은 발자취를 보고 알았다. 발자취 적자. 자, 풀을 달 모양의 칼로 앞에서부터 끊어갔다. 그래서 앞전자, 앞에서부터 앞전자. 자, 다음은 묶여있던 것을, 자, 칼로 찔러 보았다. 찔러 풀어보았다. 자, 찌를 자자 되겠습니다. 찌를 자자. 자, 묶여있던 것을, 칼, 묶여있던 것을 풀으니까 대나무로 숨겨진 꾀가 있다. 그래서 꾀책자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소를 수건을 덮어놓고 칼로 절제한다. 절제할 제자. 다음은 소를 수건으로 덮어놓고 칼로 절제한 다음에, 자, 그것으로 옷을 지어 입었다. 지을 제자까지 됐습니다. 다음 얘기 들어갑니다.